일단 게임 들어왔고 오늘은 뭘로 먹을까? 겁내나 너무 멀어. 그럴 땐 뭐다 이즈려. 어, 연운. 아, 연운이란다. 벨트. 돈 좋아요. 저는 좀 돈 좋아하는 편. 먹어보자. 아, 돌변이 먼저 확인이 됐으면 먹었을 텐데 돌변이 먼저 확인이 안 됐어. 아, 애들 돌변을 왜 안 쓰니? 아, 폰이면 확인하는데. 아, 그래도 난 돌변.
절대 제 망치를
과학 두 개는 투머치니까 돌려보자. 오케이. 전체적인 피해 만들어주고요. 나이스. 렉사이 두 마리 삽시다. 이거 얘 팔고 나를 사서 확인. 좋아. 지금 이거보다 이게 훨씬 좋죠. 가자. 자, 이러면 갑바 들고 오면서 해블방으로 빼주면 되겠죠. 어? 그냥 팔아주면 돼요. 얘 사줄게요.
차분하게 동작은
아니, 어이씨, 뭐야 이거. 이렐리아는 가기 싫거든. 근데 이렐리아 덱을 너무 많이 했어. 좋은 거라. 나르 가 붙었네요. 그때 두 마리 팔아주고요. 이러면 템 나오면 얘 갈아주고 나르한테 옮겨준 뒤에 이제 4타격대 받으면서 올라가면 되겠죠. 나이스. 일단 자르반 나오고. 아니, 나르가 너무 잘 나온다. 나르를 가라는 소리 아닐까 이건. 나이스 타격대 심장. 이거 안 고를 이유가 없죠. 바로 먹어줘. 바로 먹어보자. 얘 버리고 얘 넣어주면 4타격 온 됐고. 자, 얘 안 쓸 것 같고요. 이러면 쿠렉 갔을 때 6타격 5 돌변을 받을 수 있겠죠. 렙업 치고 좀 돌려. 어? 어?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오잉? 변수인데.
오, 변수, 어? 어지럽네. 아, 뭐야. <laughs> 아이, 뭐 좋죠, 일단. 나이스. 이거 뭐 하면 도장으로, 와, 질 세다, 진짜. 이거 전 이제 돌릴 필요 없어요, 이러면. 아니, 왜 돌렸냐면, 돌려가지고, 뭐, 초가스라도 찾거나 카직스라도 찾자 이 마음으로 했는데, 카이사가 떠버렸네요. 변신 좀 늦게 한다. 이거 구렙 가서 사격에 하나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마나 빨리 차서 변신까지 해결될 것 같은데 11호가 떴네요.
오칼라노 마카.
근데 지금 당장 레벨업을 치는 건 살짝 무리가 아닌가 싶은데. 헉, 설마 여기서? 헉, 먹어야 돼 이러면. 아, 이거를 돌변으로 빼고 싶긴 하거든요. 확실히 초가스를 버려야 돼. 초가스를 버려야 돼. 어? 내가 줬는데? 왜 이렇게 센? 라위가 먼저. 아, 나르 왜 이렇게 잘 나와? 라위 먼저. 검을 먹었어도 되긴 했는데 검이 없었지 않나? 아까. 네, 그 무조건 골드 이상 나오거든. 혹시 몰라. 아, 근데 확실히 이제 약하다. 확실히 약팔이 이제 약팔이가 안 된다 이제. 오유연 얘 보자. 여기서 아, 재료꾸러미 됐다. 풀리나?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근데 이러면 템을 뭘로 빼야지 결정을 해야 돼. 거학을 주자. 거학을 주고 돌려봐. 나르만 찾자.
한번 뛰어볼까?
후퇴는 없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안 뜨는데. 여기서 제발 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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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당신을 보호하겠어.
그래서 돌려가지고 딱 쟤만 찍자.
한 걸음 내 운명을 내가 만들.
안 나온다. 돌리지 말자 이제. 쫄린다. 아이, 쌍복원?
유튜브 각 나오려면 소통 되는 게 낫지 않나요? 아, 이거 편집할 때 귀찮아서. 네. 자, 일단 아, 이거 나르가 떠야 되는데. 아, 쎄, 쎄, 쎄. 엄청 쎄.
나한테 맡겨.
이런 씨. 아, 에반데. 진짜 에반데. 아, 한 나르를 버리고 이레를 키워놔야 됐나? 근데 지금부터 다시 돈 모아도 구력할 수 있어. 이러면. 이거는 일단 얘가 카이사가 맞다. 득신 가지고. 와, 진짜. 먹어보자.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gasps> 쉣, 이거 뭐야? 그래. 사실 이게 맞는 거거든. 아, 나이스. 슬슬. 이거 뭐 이렐이 어느 정도 해주지 않을까? 아까 팔았다면 유튜브각은 뭐 진짜 안 팔길 잘했다 나. 와, 그래, 이기잖아. 어, 지냐? 아, 그래, 이기잖아. 이거라고. 이게 내가 원하던 거라고. 자, 깔끔하게 너 꺼지고 레벨업 그냥 달려버리기. 뽑을 건 없지만 한번 돌려보기. 와, 끝. 아, 너무 기분이가 좋다. 일단 두 턴 안에 안 끝날 것 같아서 이렇게 주자. 너무 깔끔한데? 너무 멋있잖아 이거. 뭐야? 박스 배치 뭐야? 나를 그냥 돌덩이 다 같이 맞고 싶다는 뜻인가? 와, 평타 두 방에 다 죽어. 와, 아니 왜 글로 점프? 아니 왜 글로, 아, 글로스. 어? 어? 어?
버그인데? 어라? 잠깐만, 이거 개버그인데? 얘 뭐 두방 컷 아니겠냐? 변신 날려. 아이, 나를, 아이, 백스한테 날리는데? 어? 어, 진짜. 아, 잠깐만, 좆됐다. 아, 너 말고, 새끼야. 버려, 버려, 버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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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떨어질 뻔했어. 아, 진짜. 아, 진짜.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거 상관없는 게, 수은 있으면 공독 저하 안 받는단 말이야. 변신? 돌덩이 한 번? 오케이. 일단 레나타 컷. 아유, 씨발, 싫어. 아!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보기에 무지개 시너지는 쓰레기가 맞아. 그냥 낭만이라 쓰는 거지. 나를 아니라 이렐리아한테 템 줬으면 이겼다. 이게 진작에 다 잡았겠다. 씨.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